8번은 지금 a 플러스 b가 나온 걸 봐서 우리가 여기서 활용할 수 있는 게 a제곱 플러스 b제곱에다가 플러스 ab ba를 하면 a 플러스 b의 제곱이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네. 그러면 얘네 둘 더하면 어떻게 될 것이냐. 둘이 더하면 1 그리고 0. 얘네 둘 더하면 1 1 이렇게 되는데, 여기 마이너스 하니까 둘이 더하면 1 되잖음. 자, 그러면 1, 0, 1, 1 요건데, 요거는 몇 번만 하면 규칙이 찾아져서 문제가 풀릴 건데, 그래도 여기서 a 플러스 b의 제곱을 우리가 구했기 때문에 요거에 50제곱을 찾으면 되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1, 0, 1, 1을 얘를 50제곱 해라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겠지. 근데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안 되니까. 자, 그럼 이걸 어떻게 구하냐. 우리 그러면 얘를 a 플러스 b의 제곱을 어떤, 그러니까 간단한 숫자 하나라고 합시다. x라고 합시다. 1, 0, 1, 2를 우리 이거라고 하고, 결국 우리한테 질문한 거는 뭐야? X의 50제곱이 뭐냐? 질문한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그러면 우리 이거 켈리 해밀턴 정리로 x제곱 마이너스 여기 a 플러스 d 하면 1 플러스 1에 x 그리고 플러스 ad 마이너스 bc 하면 어허 요렇게 돼버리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아, 이거 뭐 좋지 않네요. 이런 식으로 되네. 어허. 그러면 요거는 뭐야? x 마이너스 2의 제곱. 아하, 이거 뭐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는, 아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없는데. 아하, 이거 참. 아, 이게 켈리 해밀턴 정리로 예쁜 모양이 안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그냥 우리가 x의 50제곱을 해야 되니까 일단 그냥 x제곱을 먼저 한번 구해봅시다. 어떤 식으로 되나. 행렬하면 뭐야? 행렬하면 행렬 1 되고, 행렬하면 0 되고, 행렬하면 2가 되고, 행렬하면 뭐야? 행렬하면 1이 되네요. 어? 뭐지? 얘를 제곱하니까 이렇게 됐네? 그러면 또 여기다가 어떻게 하는 거야? x제곱에다가 x를 한 번 더 곱해 봅시다. 그럼 이게 뭐야? x의 세제곱이 되는 거지. 그러면 1, 0, 2, 1에다가 또 1, 0, 1, 2를 곱해 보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행렬하면 1, 행렬하면 0, 행렬하면 아하 3 되고 행렬하면 1이 되네. 오, 그럼 뭐야? X를 제곱했더니 지금 1, 0, 2, 1이 됐고 x를 세제곱했더니 1, 0, 3, 1이 되었어. 그러면 이런 방법으로 x의 50제곱을 하면 1, 0, 51 이런 식으로 되겠구나. 그러면 x의 50제곱이 아까 뭐랬지? A 플러스 b의 100제곱이 x의 50제곱이랬어. 여기 이런 식으로 해놨잖아. 그래서 1, 0, 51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럼 모든 성분의 합은 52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꼭 기억해줘야 되는 거는 1, 0, 0, 1, 1, 0, 1, 0, 1, 1 얘는 어떤 x가 이렇게 돼 있다면 x의 100제곱을 구해봐. 그러면 우리가 방금 해봤지만 1, 0, 100, 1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고 기억을 해주면 좋겠어. 자, 참고로 하나 더 우리 증명을 하면 1, 1, 0, 1 얘를 우리 a라고 했을 때 요 행렬을 한번 제곱을 한번 해봅시다. 요 행렬도 하는 김에 정리를. 그러면 1, 1, 0, 1 곱하기 1, 1, 0, 1 요렇게. 자, 그러면 요거는 행렬 곱하면 1, 행렬 곱하면 2, 행렬 곱하면 0, 1, 0, 1 이러니까 0 되고 행렬 곱하면 1. 오! 뭐지? 그러면 우리 a 세제곱은 어떻게 하면 돼? A제곱에다 a를 곱하면 되니까 1, 2, 0, 1을 1, 1, 0, 1 이렇게 곱하면 되는 상황이잖아. 자, 그러면 요거는 행렬 곱하면 1이고 행렬 곱하면 1하고 2해서 3 되고 행렬하면 0이 되고 행렬하면 1이 되어서, 아, 요렇게 생겨먹은 행렬이라면 얘는 A의 100제곱이 1, 100, 0, 1 요런 모양으로 올라간다는 걸 알 수 있네. 그래서 요 두 가지 형태의 거듭제곱도 질문했을 때 우리가 요렇게 생겨먹은 애랑 또 하나 어떻게 생겨먹은 애? 요렇게 생겨먹은 애는 거듭제곱이 어떻게 생겨먹는다, 어떻게 나온다, 뭐 요런 거를 좀 외워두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생기네. 얘를 만약에 x라고 하면 얘가 x라면 x의 n제곱은 어떻게 되냐? 1, 0, n, 1 요렇게 되고, 요렇게 생겨먹은 애를 a라고 하면 a, 얘가 a일 때 a의 n은 어떻게 되냐라고 질문하면 1, n, 0, 1 요렇게 된다는 거. 요거 두 개는 좀 외워둡시다. 꼭 필기해놓고.